아무리 잘났다 그래도 사람은 유한하지요. 사람은 어, 감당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감당하지 못할 것들이 많죠. 그러나 하나님은 무한하지요. 하나님은 전능하시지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은 못할 일이 없지요. 그래서 성경 말하잖아요. 사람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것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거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한다면은 교회 뭐하러 나오겠어요? 내가 다 아는데. 내 사람으로 못할 일이 있지요. 그지요? 그러나 하나님으로는 되지요. 사람은 유한하지요. 여러분, 이 땅에서 나는 영원히 나는 살 수 있어. 그런 사람 어디가 있어요? 제가 예언을 하건대 여기에서 앞으로 백 년 후에 여러분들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laughs> 그래요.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유한해요. 아무리 잘나도, 아무리 뛰어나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아니에요. 또 심지어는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우리의 육체는 유한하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불러갔어요. 세상을 떠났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지도자 모세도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불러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러가는데 불러가고, 야, 너 고생 많이 했지? 그래, 이 세상 다 떨어버리고 내게로 오라. 그러지 아니하고 너 뒤를 이을 후계자 여호수아를 세우라고 명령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모세는 끝나도 하나님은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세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나중에요, 여호수아서 일 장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모세의 모든 것들을 모세의 후계자로서 모든 것을 전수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려고 하는데 두려웠어요. 야, 내가 잘할 수 있으려나. 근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뭐였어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다. 그런데 모세 떠났어. 끝. 그러지 않고 그 하나님이 내가 너와도 함께 한다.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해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형통하겠다. 할렐루야. 내가 너랑 함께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인생이 유한하다고 해서 절망하지 않아야 돼요. 우리의 육체는 유한하죠. 어, 한계가 있죠. 어, 때가 되면은 낡아지고, 여러분들 우리 권사님들, 권사님들, 어, 참, 어, 지금은 좀 그렇고 그렇습니다만은 그래도 과거에는 꽃다운 나이, 얼마나 예쁘셨겠어요. 얼마나 예쁘셨겠어요. 우리 권사님들 너무너무 예뻤어요. 그런데 세월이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넘어가면은 <laughs> 여기저기 낡아지기 시작하고 그렇게 팽팽했던 모가지도 닭모가지가 되고 <laughs> 그래요. 낡아져 간다. 근데 우리 흔히 그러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가는, 야, 내가 늙었다고 내 생각까지 내가 감정이 없는 줄 아냐? 내 늙었다고 내 마음까지 늙었다고 말하지 마. 마음은 늙지 않아. 영혼은 늙지 않아. 우리 속에는, 우리 속에는 소년이 들어있고 소녀가 들어있어. 가슴이 들뜰 때가 있고요. 가슴에 말이죠, 정말 마음이 요동치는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우리 어르신들을 모시고 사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 어르신들을 여러분들 늙어서 아이고 뭐 그런데요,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분들의 가슴에도 뛰는 가슴이 있고 사랑의 감정이 있고 어, 있어요, 있어. 맞지요? <laughs> 우리 권사님 빨간 립스틱 탁 하고 오잖아. 오잖아. 근데 우리의 영혼은 영원해요. 육체는 한계가 있지만 영혼은 영원해요. 그리고 그 영혼이 그 사람이에요. 육체가 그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세상에 나와 있는 영화 중에 이 영화, 여러분들 사람들이 영화를 만들어내는데, 야, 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을까? 저런 발상을 했을까 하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런데요, 그 중에 이런 영화들이 있어요. 여러, 여러 영화들이 있어요. 어떤 영화냐 하면은 그 뭐죠? 사람의 영혼이 바뀌는 거예요. 영혼이. 그 사람과 내가 영혼이 바뀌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무엇이 주인이냐는 거예요. 누가 나예요? 육체가 나예요? 영혼이 바뀌었어요. 육체가 나예요? 영혼이 나예요? 영혼이 나잖아요. 영혼이 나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는 것은 육체가 사는 것이 아니고요, 영혼이 사는 거예요. 우리의 이 육체는요, 이 영혼, 윤수연이라고 하는 영혼이 이 세상에서 사는, 사는 날 동안 잠시 전셋집으로 살아가는 집일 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 집이 낡아지면은, 낡아져서 세상 집이 낡아지며 무너지면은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않는 새로운 집, 천국, 하나님의 집으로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바로 이 소망이 있지요. 이것 낡아져 가지만은 우리의 영혼은 변함없고 우리의 영혼은 영원하고 그 영혼은 우리 사람 손으로 짓지 아니하는 아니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 거기에 들어가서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의 나라가 소중하다고 해서 우리 결국 하나님의 나라 들어간다. 육체는 낡아지고 이건 별거 아니야. 이건 유한해. 그런다고 해서 이 육체, 이 세상에서 사는 삶을 우리가 도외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육체를 주시고 삶을 주시고 공동체를 주신 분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우리에게 주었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데려가면서 야, 고생 많이 했지. 이 세상 별거 아니다. 이 세상 다 소용없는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세상도 아주 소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도 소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어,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고 광야로 나가서 시험 받을 때에 그때 마귀를 물리치면서 하셨던 말씀이 뭐라 그래? 배고프지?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먹어라. 그때 예수님께서 마귀를 물리치면서 하는 말씀이 뭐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사느니라. 맞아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영혼의 말씀으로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잘 보면 이 말씀을 너무나 소중하게 여겨서 믿음 좋다는 사람들이 실수하기 좋은 것이 뭐냐 하면, 실수를 많이 한 경우가 뭐냐면, 그러니까 떡은 필요 없다 그러는데, 그러나 성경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먹는 걸로만 사는 줄 아냐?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거지. 아멘입니까? 그런데 떡으로도 산다 그 말이에요. 떡이 필요 없다는 거 아니에요. 떡이 필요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육체도 하나님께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는 데려가지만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았어요. 야, 이스라엘 백성들, 야, 저것들이 얼마나 나를 원망하고 정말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그래. 저것들 다 던져버리고 너는 내게로 와라. 그렇게만 하지 아니하시고 모세 데려가면서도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세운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켜가면서 혹시나 우리가 성과 속을 이분법으로 나누지 않아야 합니다. 거룩한 것과 세속적인 것을 두 개로 딱 갈라놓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거룩하고 세상은 속되다고 하거나 예배는 거룩하고 세상은 악한 것이라고 혹시나 단정짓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도는 사랑하고 세상 사람들은 미워하신다? 그러지 않는다고 성경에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을 이분법으로 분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는 자들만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하나님이 믿는 사람을 특별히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이 뭘 사랑했다고요? 세상을 사랑했어요. 믿는 자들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했어요. 그 세상을 사랑한 그 사랑하심이 없었다면은 우리가 구원의 백성이 될 수 없었을 거예요. 우리도 옛날에는 세상이었잖아요. 세상 속에 있었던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세상을 사랑하사 예수님이 오게 하셨고 그 예수를 믿는 사람은 구원의 백성이 되게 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 고넬료를 특별히 사랑했어요. 고넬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의 이방인들은 저것들은 저 지옥의 불쏘시개 같은 것들이다. 그러면서 그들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취급하지 않았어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유대인들 못지않게 이방인들도 사랑했어요. 고넬료를 사랑했어요. 그래서 베드로를 고넬료의 집에 보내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성령 받게 하고 축복의 주인공이 되게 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 고넬료를 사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만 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것 속에서도 일하고 세속적인 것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만 일하시나요? 세상 역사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 짐승에게는요 영혼이 없죠. 우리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 주었지요. 이 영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지요. 그래서 짐승에게는 종교성이 없죠. 짐승은 하나님을 찾지 않죠. 사람에게만 종교성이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영이 없는 짐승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잖아요. 지난주에 말씀 들었잖아요. 나귀를 통해서도 말하게 하시는 하나님. 나귀를 통해서도, 영혼이 없는 나귀를 통해서도 말하게 하시는 하나님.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잖아요. 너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사람들이 저들이 찬양하는 것을 멈추게 해라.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저들이 말하지 않으면은, 저들이 소리치지 않으면은 돌들이 일어나서 소리치리라. 돌들을 말하기도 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돌을 통해서도 역사하고 짐승을 통해서도 역사하고 세상 가운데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동방박사들에게는 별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 심지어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점치는 귀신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사무엘 상서 이십팔 장에 보면은 신접한 여인 무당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세상을 이분법으로 분리하지 말고 저것들은 저 악한가, 저것들 속에는 하나님께서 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런다. 아니야. 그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 이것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 안에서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모레 우리 대통령 선거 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이 선거는 세상적이다, 세속적이다, 나는 거기에 참여하지 않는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투표 행위를 통해서도 일하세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인 가룟 유다가 실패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자리를 메꾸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비어있으면 빈 걸로 놔두지 않고 메꾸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빈 자리를 메꾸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빈 옆에 빈 자리를 메꾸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직도 뭔 말인지를 모르고 계시는데, 어쨌든 그 빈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을 선택하는데 어떻게 선택해요? 제비 뽑기로 해서. 제비를 뽑아서 맛디아를 가룟 유다 대신에 예수님의 열두 제자에 합류하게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투표는 세상적인 일이 아니야. 우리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그리고 투표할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하되 이 사람을 찍으면은 하나님 뜻이고 저 사람을 찍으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그런 투표가 아니에요. 투표하는 것은 진리 비진리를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진리 비진리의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 우리가 투표하는 것은 대통령 선거이지 메시아를 뽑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차피 사람은 다 불완전해요. 여러분들 누가 완전한가요? 여러분 앞으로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원하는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 그러면은 세상이 편안하고 잘 되기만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다 불완전해요. 중요한 것은 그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대통령이 세워졌어요. 하나님, 그를 붙잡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강권하여 그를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는 그걸 기도하면서 투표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투표했나요? 그 다음 일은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님께 올려드리세요. 내 생각대로 됐다고 해서 야 됐다고 자만 떨지 말고 안 됐다고 해서 절망하지도 마세요. 결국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결과적으로는 승자가 있고 패자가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승자는 진리고 패자는 비진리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승자를 붙들고 하시는 일도 있고 패자를 붙들고 하시는 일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항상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항상 성공적인 일만 이루어지나요? 그렇다면 성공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실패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요? 실패한 것은 꼭 저주였나요? 그러지 않아요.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오히려 실패할 때 오히려 잘 풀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어요. 요셉이 어땠나요? 요셉의 인생이 안 풀렸잖아요. 형들에게 미움받고 죽을 고비를 넘어서 팔려갔고 누명 썼고 감옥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 길이 하나님의 길이었잖아요. 하나님의 길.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엎드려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이 잔이 지나갈 수 있으면 지나가게 해주세요. 자기가 원하는 것, 이 잔이 지나갈 수 있으면 지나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십자가를 안 질 수 있으면 안 질 수 있게 해주세요. 근데 내 뜻대로 안 됐잖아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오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요. 내 뜻대로 안 됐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졌잖아요.
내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안 되는 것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분법으로 나누지 말라. 저 사람 이거 틀렸어, 틀렸어. 아니에요. 그 틀린 것 속에서도요 배울 것이 있고요, 틀린 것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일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어느 정도 살아봤잖아요. 어떻든가요? 이만큼 살아왔는데 지난날 저건 아니지 했던 것이 이만큼 살아와 보니까 그것도 괜찮았구나. 맞죠? 그러죠. 저건 아닌데, 근데 아니야. 그것이 옳은 거였어. 옳은 거예요. 저건 맞지. 그래서 나 그거 선택한다고 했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아, 그때 다른 거 선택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한두 번인가요? 여러분, 인생을 이분법으로 살지 마세요. 우리는 뭘로 사느냐? 하나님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로 사는 거예요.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이 믿음을 놓지 아니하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